산에서 들리는 익숙한 목소리. 그게 진짜 사람 목소리일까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듣고 나면 며칠 동안 잠들 수 없을 거예요. 이천십구 년 부산 장산에서 벌어진 연쇄 사건. 지금도 그 산에는 무언가가 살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십이일 부산 장산 등반로에서 첫 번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등산객 김영수 씨가 새벽 다섯 시경 하산 중이었는데 일일구에 다급한 신고 전화를 걸어왔어요. 도와주세요. 제 어머니가, 제 어머니가 저를 부르고 있는데 어머니는 삼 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런데 지금 저기서... 으악! 전화가 끊겼습니다. 했을 때 발견된 김 씨의 모습은 충격적이었어요. 나무에 거꾸로 매달려 있었는데 손목과 발목이 뒤틀린 채로 나무 가지에 걸려 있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무언가가 그를 집어들어 던진 것처럼. 더 끔찍한 건 김 씨가 아직 살아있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정신은 완전히 나가 있었습니다. 계속 허공을 보며 웃으면서 중얼거렸어요. 어머니, 어머니가 부르셔. 나 지금 가요. 김 씨는 정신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매일 밤 같은 행동을 반복했어요. 창문 쪽을 보며 손을 흔들면서 어머니, 저 여기 있어요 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한 달 후 병실 창문이 활짝 열린 채 김 씨는 사라졌어요. 사 층 병실에서 뛰어내렸는데 시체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더 끔찍했어요. 십일월 오일 부부 등산객이 장산에서 캠핑을 하고 있었는데 새벽 세 시경 남편이 텐트 밖으로 나갔어요. 부인의 증언에 따르면 남편이 갑자기 일어나서 여보, 나 불렀어? 라고 물어봤다고 해요. 부인은 자고 있었다며 아니라고 했는데 남편이 말했어요. 아니야, 분명히 내 이름 불렀어. 밖에서. 그러면서 텐트를 나가려고 하는 남편을 부인이 붙잡았어요. 밤에 왜 나가려고 해? 위험해. 하지만 남편은 마치 홀린 듯 계속 밖으로 나가려고 했어요. 누군가 나를 부르고 있어. 가야겠어. 남편의 힘이 너무 셌어요. 마치 사람의 힘이 아닌 것처럼. 결국 남편이 텐트를 나가자 밖에서 끔찍한 소리가 들렸어요. 으악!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부인이 밖으로 나가보니 남편이 이십 미터 위 나무 위에 걸려 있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높은 곳에 올라갔는지 설명이 안 됐어요. 더구나 그 나무는 가지도 없는 매끈한 나무였거든요. 남편은 나무에 매달린 채로 계속 비명을 질렀어요. 뭔가 나를 끌어올렸어. 하얀 털, 하얀 털에 빨간 눈. 구조대가 남편을 구출했을 때 남편의 등에는 거대한 발톱 자국이 다섯 개씩 나 있었어요. 사람의 손톱이 아닌 맹수의 발톱 자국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끔찍한 건 남편의 상태였어요. 남편은 구출된 후에도 계속 하늘을 보면서 웃었어요. 그리고 중얼거렸습니다. 재미있어. 또 하고 싶어. 다시 불러줘. 남편은 그 후로 매일 밤 집 앞마당에 나가서 하늘을 보며 기다렸어요. 무언가가 자신을 다시 데리러 오기를 바라면서. 가족 전체를 덮쳤어요. 십이월 이십일, 가족 단위 등산객들이 장산에서 집단으로 이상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일곱 살 아이가 시작이었어요. 갑자기 할머니가 불러요 라면서 숲속으로 뛰어가려고 했습니다. 부모가 아이를 붙잡았는데 아이의 눈동자가 완전히 뒤집혀 있었어요. 흰자위만 보이는 채로 웃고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재미있는 거 보여준대요. 하늘을 날 수 있대요. 그때 아이의 아버지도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목을 뒤로 백팔십 도 돌리면서 뒤에 있지도 않은 누군가를 보며 대답했어요. 네, 지금 갑니다. 아이들도 데려갈게요. 그리고 온 가족이 절벽으로 걸어가기 시작했어요. 다른 등산객이 말렸지만 그들은 마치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계속 절벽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절벽 끝에서 한 명씩 뛰어내렸어요. 하지만 떨어지지 않았어요. 허공에서 무언가 거대한 것이 그들을 받아서 하늘로 끌고 올라갔습니다. 목격자의 증언에 따르면 거대한 하얀 털 덩어리 같은 것이 가족들을 하나씩 입으로 물고 산 정상 너머로 사라졌다고 해요. 그 후 일주일 동안 장산 일대에서 기괴한 소리가 들렸어요. 그 가족들의 웃음소리였어요. 하늘에서 들려오는 <laughs> 재미있어요. 더 높이, 더 높이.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그 다음 주에 벌어졌어요. 그 가족들이 돌아왔어요. 멀쩡한 모습으로 집에 나타났습니다. 가족들은 등산 갔다 왔다며 아무렇지도 않게 일상으로 들어갔어요. 하지만 뭔가 달랐어요. 이웃들이 말하길 그 가족은 더 이상 문을 통해 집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창문으로만 드나들었습니다. 이 층, 삼 층 창문으로. 그리고 밤마다 지붕 위에서 기어다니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웃집 씨씨티비에 찍힌 영상은 공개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 가족들이 네 발로 기어다니면서 지붕에서 지붕으로 뛰어다니는 모습이 찍혀 있었거든요. 마치 동물처럼. 그리고 한 달 후 그 가족들이 사는 동네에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밤마다 지붕 위에서 사람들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김철수야, 나와서 놀자. 박영희야, 우리랑 같이 가자. 그리고 그 목소리를 들은 사람들이 하나 둘씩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낮에는 멀쩡한데 밤이 되면 집 밖으로 나가서 지붕을 올려다보며 손을 흔들었어요. 네, 지금 갈게요. 잠깐만 기다려요. 그리고 맨손으로 벽을 타고 지붕 위로 올라가려고 했어요. 손톱이 다 빠져나가도 피가 흘러도 계속 기어 올라가려고 했습니다. 현재까지 그 동네 주민 삼십여 명이 같은 증상을 보이고 있어요. 낮에는 정상이지만 밤이 되면 지붕을 올려다보며 누군가와 대화하듯 중얼거립니다. 네, 재미있을 것 같아요. 하늘을 날고 싶어요. 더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감염된 사람들이 자신의 가족을 부르기 시작한 거예요. 엄마, 이리 와봐. 재미있는 거 보여줄게. 아빠, 하늘 한번 날아볼래? 그리고 온 가족이 함께 지붕 위로 올라가서 사라져요. 다음 날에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돌아오지만 이미 그들은 사람이 아니에요. 밤마다 다른 사람들을 부르면서 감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장산범, 그것의 정체는 이제 명확해졌어요. 산에 살던 고대의 기생체. 사람의 몸과 정신을 완전히 장악해서 자신의 일부로 만드는 존재.
그리고 지금 부산 전체로 퍼져나가고 있어요. 혹시, 혹시 당신도 최근에 이상한 꿈을 꾸지는 않았나요? 하늘을 나는 꿈, 누군가 위에서 부르는 꿈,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지붕 위에서 발소리가 들리지는 않나요? 이미 전국으로 퍼지고 있을지도 몰라요. 최근 각지에서 보고되는 이상한 사건들. 사람들이 밤에 지붕 위로 올라가거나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려고 하거나, 혹시 이 모든 게 연결되어 있는 건 아닐까요? 만약 누군가 당신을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면, 특히 위에서 들려온다면 절대 올려다보지 마세요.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가 갑자기 하늘을 날고 싶다고 말한다면 즉시 그 사람에게서 떨어지세요. 이미 감염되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 밤에는 창문을 꼭 잠그고 주무세요. 그리고 지붕 위에서 발소리가 들려도 절대 확인하러 나가지 마세요. 어, 지금 위에서